인생을 즐겨라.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들은 부패하고 그 행실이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시편 14편 1절 말씀. 아마도 신은 없을 것이다. 걱정하지 말고 인생을 즐겨라. 2008년 영국 버스 광고판에 등장한 문구입니다. 무신론자들의 모임인 영국 인본주의자 협회가 영국 전역을 운행하는 버스 중 800대에 이 같은 광고판을 설치한 것입니다. 이 광고를 위해 모금한 금액은 약 14만 파운드였고, 그 가운데 진화생물학자이자 만들어진 신의 저자인 리처드 도킨스 교수가 5,500파운드를 기부했다고 합니다. 이에 맞서 기독교 단체에서도 버스 광고를 시작했습니다. 스페인에서는 신은 존재한다, 예수 안에서 인생을 즐겨라 라는 광고판이 등장했고, 영국의 기독당은 하나님은 존재하신다, 믿기만 하라, 걱정하지 말고 인생을 즐겨라 라는 내용의 광고문을 설치했습니다. 어느 광고 문구가 마음에 드십니까? 오늘 본문은 하나님이 없다고 말하는 자를 어리석은 자라고 칭합니다. 아무리 세상 지식을 많이 갖고 있어도 정작 자신의 존재 근원을 알지 못한다면 그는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반면 우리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이 세상 만물을 지으시고 주관하심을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의 손에 맡기고 걱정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오늘도 이 같은 믿음 위에 굳건히 서서 감사하는 하루, 즐거운 하루를 보내시길 바랍니다.